안녕하세요, 제이든입니다. 저는 스포츠 관련 영상들을 찍어서 올리고 있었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근데 이 영상은 스포츠 영상이 아닐 거예요. 하고 싶은 말이 있고 마음이 너무 답답하고 화가 나고 그래서 카메라를 켰는데, 이렇게 카메라 켜서 찍는 영상이 몇 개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오늘은 그렇게 됐습니다. 예정에도 없었던 영상이고 당연히 대본도 없고 그냥 아무렇게나 하고 싶은 말 하고 찍어서 올릴 거예요. 조지 플로이드 씨 살인 사건으로 지금 미국에서 전미에서 시위를 하고 있죠. 어딘가에선 시위를 하고 있고 어딘가에선 폭동을 일으키고 있는데, 미국에서 꽤 오래 이민자로 사신 분들이라면 인종차별 다 겪어보셨을 거예요. 한두 번 겪어봤으면 잘 겪은 거지. 아시안들에게서 오는 스테레오타입에서 오는 폭언이나 막말 같은 것까지 하나하나 다 걸고 넘어지면 좀 과장하면 며칠에 한 명씩 고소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거의 인종차별을 달고 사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요. 저 같은 경우도 뭐 그런 뭐 악의 없이 던진 인종차별이 섞인 말들까지 다 합치면은 뭐 셀 수도 없는데, 물리적으로도 저 길 가다가 깡통도 맞아봤고, 진짜 인종차별 미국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아직까지 굉장히 사회 전반에 만연하다는 거 아실 거예요. 흑인들이 인종차별 당할 때마다 이렇게 들고 일어나는 게 완전히 남의 일 같이 느껴지는 분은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지 플로이드 씨 살인 사건이 있었고 그 영상이 지금 인터넷에 돌아다니고 있죠. 저도 봤는데 제가 잔인한 걸 잘 못 봐가지고 끝까지 못 보고 이제 중간에 껐어요. 근데 중간까지만 봐도 화가 날만 합니다. 이게 이천이십 년에 이게 도대체 무슨 사건인가라는 생각이 드는 굉장히 안 좋은 사건이었고 화가 날만 해요. 사실 시위를 한다고 했을 때 저는 그들을 내심 지지했습니다. 할만하다고 생각했어요. 보자고요. 그러니까 단순히 폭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나쁘다? 라고 볼 수 있는지는 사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평화롭게 세상을 바꿀 수 있으면 그게 최선인데, 이렇게 두 집단이 충돌을 일으켰는데 한쪽 집단이 가지고 있는 권력이 월등히 크면 약자의 입장에서 소리 없이 목소리만 낸다고 해도 전혀 안 먹히는 경우가 있거든요. 플로이드 씨 사건의 경우도 죄 없는 민간인과 경찰 공권력 사이의 문제였기 때문에 그냥 조용히 인터넷으로 해시태그 같은 거나 달면서 항의를 했으면 그냥 씨알도 안 먹히고 넘어갈 수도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시위를 하는 것까지는 이해를 했는데 지금 그들의 폭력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보면 정말 답답합니다. 제가 들은 것만 해도 엘에이는 물론이고요. 뭐 뉴욕, 시카고, 필라델피아, 시애틀 다 털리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 보자고요. 물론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뭐 본대에서 분리돼서 떨어져 나간 경찰 호위해주는 시민들도 있고, 폭력 휘두르는 시민들 앞에서 막아서면서 하지 말라고 하는 시위대도 있어요. 물론 좋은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은 정말 리스펙합니다. 목숨 걸고 그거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과연 그 폭력을 휘두르고 죄 없는 상인들을 약탈하는 시위대가 극소수인가? 수백 명, 수천 명이 모여가지고 시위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 극소수인 몇 명이 폭력을 휘두르려고 하면 주변에 수백, 수천 명이 있는데 그게 될까요? 반대거든? 오히려 지나가는 길에 있는 상점들은 다 털리고 몰에 있는 큰 나이키 스토어, 애플 스토어, 뭐 자라, 온갖 상점들 다 박살나면서 물건 다 털려나가고 있는데 그게 극소수인가요? 오히려 평화롭게 시위하자고 막고 있는 사람들이 극소수 같아 보이는 건 아마 저만은 아닐 겁니다. 대의가 없어졌어요. 명분은 조지 플로이드 씨 사건이 너무나 정말 말도 안 되는 사건이었기 때문에 명분은 주어져 있었고 대의가 있는 시위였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이런 모습에 대의가 어디 있고 정의가 어디 있고, 이거 사건 핑계대고 뛰어나와서 자기들 입속 챙기는 사람들밖에 안 보이거든요, 저한테는. 그래서 참 안타깝습니다. 조지 플로이드 씨 사건은 분명히 너무 잘못된 사건이었고 엄연한 살인 사건이고 처벌도 굉장히 강하게 내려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평화적인 시위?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라 라고 하면서 비엘엠을 외쳤다면 저는 이번에는 미국 경찰이고 군대고 무력 진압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만약에 평화롭게 시위하면서 사람들이 marching을 하고 있는데 그걸 무력으로 강제 진압하거나 강제 해산시켰으면은 모든 미국 국민들 그리고 어쩌면 전 세계의 지지를 시위대가 등에 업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다고 생각했어요. 그만큼 사건이 컸다고 생각하는데 시위대의 잘못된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 폭력 때문에 저는 그들이 자신들이 시위를 하려고 했던 대상이었던 공권력에게 무력 진압을 할 수 있는 명분을 줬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무력 진압이 시작됐고 그 무력 진압 때문에 아무 죄 없는 민간인들이 저녁 여섯 시부터 다음날 아침 여섯 시까지 외출을 못하는 상황이 벌어졌죠. 저녁 먹고 바람 쐬겠다고 산책하다가 경찰 만나면 체포되는 상황이 왔어요. 아무 상관없는 가게 약탈하고 뭐 가게 주인들 두들겨 패서 병원으로 실려가게 만들고 길가에 지나가는 차에다가 불 지르면서 아무 죄 없는 민간인들 외출도 못하게 만들고 막 뻑하면 체포되는 상황을 만들어 놓고 자기들이 저항하고자 했던 공권력에겐 무력 진압의 명분을 던져준 시위대는 지금으로서는 저는 이해도 안 되고요. 정말 좀 화도 많이 나고 답답하고 참 그렇네요. 이천이십 년 참 힘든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던 코비 브라이언트 선수 사고 때문에 너무 마음 아프고 힘들게 시작을 했는데, 코로나에 뭐 이제는 이 시위, 폭동, 뭐 뭐라고 불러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태까지 터지면서 어, 다들 힘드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이 최고니까 다들 건강하시고 안전 조심하시고요. 어, 네, 그냥 이 얘기하고 싶어서 카메라 켰는데, 네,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